연이은 간병살인 웰다잉 제도 구축돼야 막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웰다잉 뉴스브리핑 원혜영입니다. 지난 유월 오일 국회에서 병원이 아닌 내 집에서 죽을 권리라는 주제로 열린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이 간담회에서 발제를 맡은 서울대 김윤 교수는 연이은 간병살인을 막기 위해서 건강보험 재정의 통합과 재가 서비스 및 가정 호스피스 서비스를 확대하여 웰다잉 체제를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로 참석한 관련 전문가들도 정부가 웰다잉 제도 구축을 위하여 우선 해야 할 일은 복지부가 차기 시범 사업을 통해 빠르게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 재정 지원을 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김윤 교수는 한국의 노인돌봄 재정 지출이 지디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인 일 점 칠 퍼센트에 크게 떨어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돌봄 만족도가 매우 낮으며 특히 병원 사망률이 이천십구 년 기준 칠십칠 퍼센트에 달해 카나다, 영국, 호주, 미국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점에 주목하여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고 배경을 설명하였습니다. 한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 병원 사망률이 일 위를 차지하게 된 몇 가지 원인을 살펴보면 우선 기존 건강보험 제도와 장기 요양보험 제도 간의 재정 분절과 재가 서비스 부족 및 의료기관과의 서비스 연계 분절, 그리고 잘못된 장기 요양보험 제도의 설계로 인한 것이며 결과적으로 대부분의 노인들이 집이 아닌 병원에서 과도한 의료 서비스를 받으며 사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김 교수는 영국의 사례를 소개하면서 정부의 적극적인 보건의료 정책을 통해서 지난 십 년 병원 사망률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였으며 최근 일본도 정부와 지방정부가 나서서 재택 사망을 지원하는 제도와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한국도 정부가 나서서 노인의 병원 사망률을 줄일 수 있는 웰다잉 제도 정책을 마련한다면 병원 사망률을 줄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웰다잉 제도 구축 방안으로는 우선 현 장기요양보험 대상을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확대하고 요양병원을 장기요양보험으로 이전하여야 하며, 둘째, 재택의료 서비스를 확대하여 장기요양 대상자 누구나 방문건강관리를 받을 수 있어야 하고, 셋째, 정부와 지방정부가 지역 재택의료기관 센터를 중심으로 노인 주치의 서비스와 가정형 호스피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간담회의 토론자로 참석한 대한재택의료학회 박건우 이사장은 정부가 혁신적인 제도와 정책을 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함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고 하면서 우선 풀어야 하는 문제점을 제시하였습니다. 첫째, 현재 복지부가 시행하는 재택의료 시범사업 대상자가 암 환자 또는 중환자 중심이어서 초고령화 문제를 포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되지 못한다는 문제점. 둘째, 현재 가정형 호스피스를 제공하는 병원의 수가 서울 다섯 곳, 경기도 열한 곳으로 매우 제한적이어서 재택임종을 지원할 수 있는 서비스 기관이 부족하다는 문제점. 셋째, 아파트나 빌라 등 공동주택 중심의 주거 문화에서 재택임종 후 시신운구에 어려움이 있다는 문제점입니다. 이날 토론자로 참석한 보건복지부 오동엽 사무관은 정부도 이와 같은 문제점을 인지하고 가정 호스피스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인 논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답했고, 발제자와 전문가들은 향후 복지부가 차기 시범사업에 얼마나 이 문제를 반영할지 주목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발제를 맡은 김윤 교수는 지난 사월 이일 대한재택의료학회 창립 심포지움에서도 한국 웰다잉 제도의 구조적 문제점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현재의 의료체계와 건강보험 정책의 구조적 개선 없이는 임종의 질을 확보할 수 없다는 그의 주장과 해결 방안 중에서 제가 특별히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노인의 재택임종을 가능하게 하려면 정부가 노인과 가족에게 이십사 시간 간병비로 월 삼백만 원 이내의 비용을 최소 이 개월 지원해 줘야 한다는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제안 내용이었습니다.
중앙 호스피스 센터에서 발표한 이십이 년도 자료에 의하면 호스피스 병동형 서비스의 평균 이용기간은 약 이십 일 정도입니다. 가정형은 약 사십 일 정도고요. 하지만 아무나 쉽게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병동형은 암 진단을 받은 환자만 이용할 수 있고, 가정형은 암 이외 말기 질환 환자의 이용을 허용하고 있지만 전국 삼십팔 개 기관에서만 운영하고 있는 매우 제한적인 서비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환자와 가족들이 원해도 서비스 기관을 찾기 어렵고 신청하더라도 오랫동안 기다리거나 혹은 기다리는 중에 돌아가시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정부가 또 지역사회가 함께 힘을 모아 한 개인의 삶의 마지막, 호스피스 이용자 기준 한 달이 채 안 되거나 겨우 한 달이 넘는 이 짧은 기간만이라도 임종을 앞둔 환자가 원한다면 재택 임종을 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요? 웰다잉 뉴스브리핑 원혜영의 생각이었습니다.